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14장입니다. 창세기 14장 오늘 말씀 1절에서 12절까지 읽다 보면은요, 왕들의 싸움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은 제가 읽어도 처음에 읽으면 많이 헷갈려요. 여기 칠판에 보면은 9명의 왕이 나옵니다. 이 왕이 아니라 이게 나라 이름인데요. 엘람 왕이 나오고 시날 왕, 엘라살 왕, 고임 왕, 이렇게 4명의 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돔 왕, 고모라 왕, 아드마 왕, 스보임 왕, 그리고 벨라 왕, 5명의 왕이 있습니다. 9개 나라의 왕인데 성경에 보면 이 엘람 왕, 이 사람 이름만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 나라 왕이 그돌라오멜입니다. 자, 이 그돌라오멜이라는 사람이 이 9개 나라, 자기 나라를 포함한 이 9개 나라를 전부 이끌어가는 사람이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시날, 엘라살, 고임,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벨라가 엘람 왕에게 전부 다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렇게 12년 동안 조공을 바치다가 13년이 되는 해에 요 밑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벨라 이 5 나라의 왕이 배반을 합니다. 배반. 그래서 14년이 되는 해에 엘람 왕이 시날, 엘라살, 고임 왕과 연합군을 형성해서 자신을 배반한 이 5 나라의 왕들을 이제 뭐랄까요? 잘잘못을 따지는 거죠. 침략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 주변에 있는 다른 민족들도 이제 침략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전쟁 이야기가 아니고요. 이 전쟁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포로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2절에 보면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이것이 1절에서 12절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조카 롯이 포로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자 아브라함입니다. 아직은 아브라함이 자기의 사병 318명하고요. 연맹을 맺은 연합한 마므레 사람, 에스골 사람, 아넬 사람들과 힘을 합쳐서 조카를 구하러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12절까지는 전쟁 이야기예요. 그 전쟁 이야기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갔다. 13절에서 16절까지는 아브라함이 마므레, 에스골, 아넬 사람들과 연합하여서 자기의 사병 318명을 데리고 가서 조카 롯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야기가 17절에서 24절까지 마지막 이야기인데, 그 마지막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니까요, 이제 전리품들을 다 되찾아오겠죠. 재물과 사람들을 다 찾아오는 겁니다. 자, 그러자 성경 말씀은 말합니다. 소돔 왕이 마중을 나왔습니다. 왜? 자기의 빼앗긴 것들을 다 찾아왔으니까. 자, 그런데 그 이어서 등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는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전쟁을 하고 돌아와서 힘들고 배고프고 지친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빵과 포도주를 갖고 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이렇게 말하죠. 너희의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때 아브라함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얘기하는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10분의 1을 줍니다. 그리고 자기와 동맹을 맺어서 함께 전쟁에 참여한 여기 있는 마므레와 에스골과 아넬의 사람들에게도 분깃을 나누어 주고요. 젊은 사람들이 먹을 것을 제하고 나머지를 다 소돔 왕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아브라함은 실오라기 하나도 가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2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잖아요. 부름. 그리고 나서 창세기 12장 4절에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라고 4절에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예배를 드렸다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아브라함이 애굽에 갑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아브라함이 창세기 13장에서 여러분 목초지 문제를 해결하면서 조카 롯은 좋은 땅을 선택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14장 얘기, 포로로 끌려간 조카를 구해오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뭘 얘기할까요? 아브라함은 조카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것을 이루셨다는 것을 멜기세덱의 말을 듣고서 그대로 순종하는 가운데 11조를 바치는 가운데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죠. 하나님이 행하신 것입니다 하고 증언하는 거죠. 13장에서 목초지 문제에서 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조카 롯을 구하는 과정에서 사랑을 가지고 조카를 생명을 살리겠다고 쫓아간 거죠. 그러면서 거기서 조카를 구하고 나서 하나님이 도우셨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은 말씀과 예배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말씀과 예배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에서 14장까지의 이야기를 이렇게 하나의 이야기로 엮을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여러분, 그것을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들은 말씀과 예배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예배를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브라함에게 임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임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또 응답하시는지 그거는 창세기 15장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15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